제발 뭐 연준이 와가지고 우리 이제 100bp 오른다, 짜증나는 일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, 강원국입니다. 드디어 11월이 왔습니다. 우후! 11월 4월 천국이 시작되는데요. 드디어 지옥은 가고 천국이 오는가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계절성 이게 의외로 자주 맞죠. 3, 5, 6, 7월은 패턴대로 흘러갔고 4, 8, 9월은 틀렸고요. 10월은 어떤가 좀 이따가 보겠습니다. 보통 11월에 주식이 뿜기 시작하죠. 이게 KOSPI가 20년 동안 움직인 평균적인 결과입니다. 보통 초반에 많이 쭉 오르고요. 중반에는 좀 조금 비실비실하고 조정까지 좀 받다가 한 20일, 21일이 되면 다시 쭉 올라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작년에는 어땠는가? 작년에는 안 그랬습니다. 작년에는 원래 얘가 11월 올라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비실거리다가 안 돼, 안 돼, 아, 그래도 좀 올라줘야지, 하다가 바로 21일 날 이제 힘이 꺾였고요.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데 작년에는 아주 개박살 났습니다. 개박살 났죠. 특히 20일 후부터 완전히 명암이 갈렸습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20일까지는 얼추 비슷하다고 봐줄 수가 있었는데 그 후에 원래 평균적으로 올라갈 된 놈이 작년에는 완전히 떨어졌습니다. 네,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확률과 특정 사례는 완전히 다를 수 있다라는 거를 이번에 또 배웠습니다. 확률적으로는 오르는 게 맞는데 작년에는 전혀 안 맞았다. 요거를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투자라는 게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거든요. 이제 뭐뭐뭐뭐 이때라고 하는 거는 뭐 확률이 60, 70%대라고 하면은 서너 번은 그 확률이 전혀 들어맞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고요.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대비가 되었어야 합니다. 자, 코스닥은 어떤가? 코스닥도요, 코스피와 11월에는 얼추 비슷하게 움직입니다. 얘도 월초에는 강하게 오르다가 네, 그 후에는 그냥 뭐 비실비실 횡보하다가 중간에 조정을 좀 받은 후에 24일 날부터 다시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10월 말에 산 주식이 거의 다 오르고 있기 때문에 11월 말에 추가 매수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데, 그래서 지금 고민을 좀 해야 됩니다. 코스피를 따라서 21일 날 매수를 할지 아니면 코스닥을 따라서 24일 날 매수를 할지, 그러니까 요게 지금 제 고민입니다. 21일인가 24일인가. 21일이 월요일이고 24일이 지금 목요일인가 그렇게 기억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아니면은 20일 1일 절반, 24일 절반 이런 것도 훌륭한 절충안이 될 수가 있겠네요. 생각을 해보니까 고민 좀 해보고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2021년은 어땠는가? 네, 코스닥은 작년은 평균보다 매우 다르게 움직였습니다. 네, 보시다시피 작년 코스닥이 여기까지 좀 비실거리다가 아니야 11월 올라야자가 워 올랐거든요. 여기 5% 이상 올랐다가 그 다음에 여기도 힘이 빠져가지고 한 21일, 20일부터 또 내려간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 조금 전에 그 요 패턴과는 매우 다르게 움직였다라는 거를 볼 수 있어요.
네, 다시 한번 연말 효과도 매월 통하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. 그리고 확률처럼 움직일 때도 꽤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늘 우리는 뭐 손절을 하든지 모멘텀을 통해 가지고 비중을 줄이든지 어떻게 하든지 확률과 전혀 안 맞는 상황에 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10월 패턴을 좀 분석을 해볼게요. 보통 KOSPI는 10월에 한 20일까지 이렇게 이제 쭉쭉 오르다가 조정을 한번 크게 세게 받고 결론적으로는 10월에는 수익이 못 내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사실 근데 올해가 이제 재밌는 게 뭐냐 하면은 여기 한 20일 언저리까지 얼추 오르는 것까지는 비슷했고요. 조정을 조금 받기는 것까지는 똑같았는데 바로 21일부터 명암이 좀 갈렸습니다. 이게 원래 조정을 좀 더 받아야 되는데 얘는 이때부터 그냥 쭉 다시 오르기 시작했어요. 저는 이제 요 패턴을 보고서 10월 26일 날 주식에 들어갔죠. 그래서 저한테는 좀 아쉬웠습니다. 저거는 사실 21일부터 26일까지 조정이 좀 오고 들어갔으면 개인적으로 더 좋았겠지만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렇게 평균과 실체는 다르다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시리즈를 제가 매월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. 그쵸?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돼가지고 이때 들어간 거였는데 안타깝게도 보시다시피 이제 21일부터 슈팅이 나와가지고 저는 이때 들어간 꼴이 되었습니다. 조금 아깝기는 하죠. 자, 둘을 겹치면 이렇게 보입니다. 이게 좀 폭이 커서 그러기는 한데 결론적으로는 한 20일 언저리까지 상승세가 온 거는 맞았고요. 한 10월에 한 18일부터 한 21일 한 4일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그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KOSPI가 좀 더 조정을 받아야 되는 게 이게 마땅한 건데, 네, 이게 안 오고 이제 쭉 올라와가지고 저는 26일, 그러니까 이날 이제 매수를 하게 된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요날과 이날, 요날 이제 둘 나눠서 이제 매수를 하게 된 꼴이 되었습니다. 아쉽, 아쉽. 좀 더 떨어지지, 이렇게. 아쉽, 아쉽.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보통 10월에 수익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네, 조금 올랐다가 왕창 떨어졌다가 만회한 후에 보통 이제 20일부터 맥을 못 쓰고 계속 쭉 떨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. 네, 그래서 이제 그게 뭐 얼추 뭐 비슷하기는 했어요. 여기까지는 얼추 이렇게 비슷했는데 얘도 조정을 좀 받았는데 세게 안 받고 이렇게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좀 빨리 올라갔어요. 그래서 26일이 언제야? 26일이 이제고 27일이 이제. 제가 요때 두 날에 매수를 하게 된 거죠. 네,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요 조정이 조금 더 오래 갔으면 좋았긴 했지만 물론 우리는 시장에서 우리가 원하는 거를 다 얻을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보시다시피 계절성을 통해서 진입하는 거는 참고는 하되 이제 이게 얼추 맞는 경우는 맞는데 조금 이렇게 틀리는 거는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요때 들어갔죠. 26일, 27일 요때요. 네, 둘을 겹치면 이제 이렇게 보이고요. 이것도 사실 좀 와일드하기는 한데 결론적으로 한 20일까지는 얼추 비슷했거든요. 요 폭이 좀 커서 그렇지 패턴은 거의 비슷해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명암이 갈렸죠. 코스닥은 올해는 그냥 여기서 쭉 올라가기 시작했고, 이제 평균적으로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것이 보통이다. 이제 이런 거였죠. 예, 여기서 좀 차이가 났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날 요날 매수를 하게 되었다 이거죠.
네, 미국은 어떤가? 미국은요, 보통 중간 선거가 있는 4분기에 수익 날 확률이 83% 정도입니다. 그리고 평균적으로 6% 정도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요 밑에 있는 게 첫 번째 중간 선거, 그리고 요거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중간 선거를 합친 패턴이고요. 보시다시피 보통 중간 선거가 있는 해에는 미국에는 진짜 한 9월 말에 저점을 찍고 4분기에 이렇게 쫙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첫 번째 중간 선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보통 한 이때쯤 저점을 찍고 또는 뭐 요때 저점을 찍은 다음에 4분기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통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11월이 좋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나스닥은 어떤가? 그치. 나스닥은 이제 보면은 이게 평균 패턴이고 요게 중간 선거가 있는 해 패턴인데 보시다시피 10월 초까지 떨어진 다음에 그 후에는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S&P 나스닥 올해 10월부터 둘 다 동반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. 요약을 하면요. 이제 요게 코스피고 이게 P죠. 이게 P고 이게 닥입니다. 예, 닥인데 11월은 보통 KOSPI 코스닥 둘 다 행복한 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미국 중간선거 사이클도 이제 4분기에 들어왔으니까 10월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했지만 이제 계속 오르는 게 원래 맞는 겁니다. 이때 한국도 같이 좀 같이 올려줬으면 좋겠고요. 네, 제발 뭐 연준이 와가지고 우리 이제 100bp 오른다 해가지고 이제 좀 짜증난 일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올해 충분히 우리를 많이 실망시켜줬잖아요. 우리 파월 의장님과 그 연준 아이들이. 그렇죠. 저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절성 분석을 계속 하게 해 나갈 거고요. 한 30개월, 50개월 하면은 이게 어느 정도 시장에서 유효한가 그런 거를 좀 점쳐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KOSPI는 3, 5, 6, 7월은 얼추 맞았고요. 4, 8, 9월은 틀렸고 10월은 사실은 그 5일 정도가 틀린 거예요. 21일, 25일. 그 나머지는 얼추 패턴과 비슷하게 갔으니까 세모 정도 줘야 되나? 잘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이 평가를 해보세요. 11월은 어떨지. 11월은 제발 좀 패턴대로 갔으면 좋겠습니다. 패턴대로 계속 올랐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게 제가 찍는 날이 11월 오늘 2일이네요. 일단 그 11월 1일, 2일은 주식이 기분 좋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영상도 12월에 한번 다시 보시면서 점검을 할 수 있겠죠. 감사합니다. 네, 이번 영상 유익했죠, 여러분? 유익하셨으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싫어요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. 감사합니다.